두 번 나왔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 말씀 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제가 교독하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은 혹시 요즘 몸이 무겁거나 어, 이유 없이 피곤하시지 않으세요? 그런 거 없습니까? 몇 년 전에 그 우리 사회를 강타했던 것 중에 무엇이냐면 디톡스. 몸에 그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어서 디톡스를 통하여서 몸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라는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레몬 디톡스를 너도 나도 했어요. 저도 지인에게 추천을 받고 레몬 디톡스를 하다가 위가 좋지 않은데 속이 쓰려서 한참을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레몬 디톡스를 통해서, 이 디톡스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과학적으로 그것이 분명하냐 분명하지 않냐를 둘째 치고서라도 우리 몸속에 노폐물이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 독소가 우리 몸을 공격하고 죽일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 안에서도 어떤 디톡스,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거룩함과 성결함 속에 독소와 같은 노폐물이 쌓여있지 않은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우리가 진정으로 영혼의 디톡스, 우리 영혼의 디톡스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일 절에서부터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이때 들으라는 말씀은 단순히 듣거라라는 얌전한 말씀이 아니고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내려치는 것처럼 우르르 쾅쾅 내려치는 것처럼 부한 자들아 들어라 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들어라. 왜냐하면 중간에 말씀을 하고 나서 울고 통곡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언제 울고 통곡하십니까? 우리 인간이 울고 통곡한다라는 것은 생명과 관련이 있을 때 울고 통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너희 생명과 관련이 있으므로, 너희 생명이 달려 있으므로 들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데 그들을 향하여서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그래서 이때 부한 자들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왜 너희가 들어야 되고 울고 통곡하느냐? 어떤 말씀이 생명에 연관된 말씀이냐라고 오늘 음, 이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선포해 주시는데, 너희 재물이 썩었다. 너희가 재물을 향한 너희의 마음이, 탐욕으로 가득 찬 너희 마음이 마치 옷에 좀을 먹는 것처럼 은과 금에 녹이 쓸어 있는 것처럼 너희를 죽이게 된다. 너희 살을 먹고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음으로 인하여서 너희 생명이 하나님 나라로 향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세상을 향하여서, 죽음을 향하여서 걸어가고 있으니 들으라라고 오늘 선포해 주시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은과 금이 녹슬었다라는 것은 이 말씀은 단순히 녹이 쓴 것을 넘어서서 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독. 그냥 그 말씀, 은과 금을 통하여서 너희들이 탐욕으로 물든 너희 마음이, 재물의 모든 것을 빼앗긴 너희 마음들이 독으로 인하여서 너희 생명을 앗아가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영혼의 디톡스가 가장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제 계절이 완전히 이제 가을이죠. 아주 뭐 쌀쌀합니다. 너무 서늘하고 서늘하고 추워요. 제가 한 이 주 전에 이제 아내와 함께 그래서 여름에 입었던, 여름 내에 이제 땀 흘렸던 양복들을 맡기로 세탁소에 가는데요. 옷을 꺼내 보니까 한 번도 발견하지 못했는데 이 상의 뒤에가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제가 그것 때문에 아내에게 혼이 엄청 났습니다. 도대체 옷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어디에 앉았길래 옷에 구멍이 났냐라는 거예요. 양복에. 양복 뒤에 구멍이 딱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탁소에 이제 드라이를 맡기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장님께, 사장님 여기 옷이 구멍이 났는데 옷을 좀 꿰매 주세요. 제가 어디에 잘못 앉았다가 이 구멍이 났나 봐요 했더니 사장님이 웃으세요. 이것은 어디서 구멍이 난 게 아니고 좀 먹은 겁니다 라는 거예요. 아, 좀을 먹었다고 하니까 너무 속상한 겁니다. 분명히 그 좀을 방지하는 약품도 다 놔두고 함께 놔두었는데 어떻게 옷이 좀을 먹을 수 있는가? 뭐 아내에게도 봐라, 이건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고 좀이 먹었다. 좀 큰 소리는 쳤지만 어떻게 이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탁소 사장님이 그냥 옷 열심히 입으시다가 이거 이제 버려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옷이 좀을 먹을 때요, 어느 순간 많이 먹는 게 아닙니다. 정말 구멍 세미하게 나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먹죠. 그러니까 옷이 좀 먹었다라는 것은 우리 영혼을 세상의 탐욕에 갉아먹을 때 어느 순간 확 쓰러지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내 영혼을 갉아먹는 것이죠.
은과 금으로 내 마음이 녹슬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독을 먹을 때 한 번에 큰 독을 먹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독은 너도 모르는 사이에 너 몸에 계속 축적되어진다. 너도 모르는 사이에 너 몸 안에 독소들이, 노폐물들이 쌓여져 간다라고 오늘 선포하시는 것이죠. 그리하여 결국 그 독이 우리를 망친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달콤하게 속삭입니다. 이것만 더 가지면 우리 집이 평안해질 거야. 저것만 더 누리면 우리는 행복해질 거야. 마치 당장 입에는 그 달콤한 것처럼 맛있는 정크푸드처럼 속삭인다고요. 햄버거 먹고 감자튀김 먹고 라면 먹으면 너 좋을 거야. 정말 몸이 건강해질 거야. 이리 추운 날씨에 저녁에 가족끼리 둘러 모여서 시켜 먹는 바삭바삭한 이 프라이드 치킨 한 조각을 깨물면 너무나 맛있지만 그것이 결국 우리에게 콜레스테롤을 가져오게 되고 지방을 쌓게 하면서 우리 몸을 무너뜨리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대한 탐욕이 너희 옷을 좀먹게 될 것이고 너희의 금과 은이, 세상의 재물을 바라는 너희의 모든 마음이 너희의 신앙을 결국 갉아먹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세상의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너희가 분명하게 알아라라고 선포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마음이 교만해지거든요. 이게 언제 하나님께로부터 왔느냐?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냐? 나는 더욱더 세상에 노력해서 세상의 것을 채우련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독소가 쌓이는 가장 큰 이유는요, 나는 건강해, 나는 괜찮아라는 교만함입니다. 내 신앙은 괜찮아, 내 신앙은 충분해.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근히 증식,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우리의 교만한 마음의 시작은 바로 우리의 영혼을 독소를 쌓게 하는 마음의 시작은 교만함이죠. 괜찮아, 나는 이 정도는 괜찮아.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십칠 절에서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던 그들의 믿음의 신앙이 언제부턴가 내가 노력해서 쌓았다, 이 재물은 나의 땀의 결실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냥 그러한 사람의 기도 속에는 주님, 내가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라는 기도가 아니라 주님, 세상의 것을 조금 더 채워주세요. 하나님, 이걸 더욱더 바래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의 은혜라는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고도 세상의 성공, 세상의 탐욕이라는 짜릿한 바닷물을 채우려고 한다라고요. 그래서 내 영혼이 더욱더 갈증을 갖게 되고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 바닷물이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이는 도구로 작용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영혼의 디톡스가 필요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 몸의 독소는, 내 몸의 노폐물은 단순히 몸의 노폐물로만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합병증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우리 사 절에서부터 육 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너희가 땅에서 사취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그들의 영혼은 이제 합병증을 앓게 되는데 어떤 합병증이냐면 영적인 비만이죠. 사 절을 보시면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하는 삯이 소리 지르며. 그러니까 추수한 품꾼에게 삯을 주지 않았다는 것은 일을 시키고 그들의 것을 빼앗은 강도질을 말씀하는 거예요. 오 절에서는 너희가 땅에서 사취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영적인 비만함이 들었다. 단순히 몸의 독소뿐 아니라 노폐물뿐 아니라 너희들이 영적인 비만함이 너희 마음에 깃들여져서 너희가 어떠한 약한 자들에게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그들의 것을 강탈하고 빼앗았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마음의 탐욕으로 지방이 두꺼워져서 약한 자들에게 이웃의 신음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오 장 이십팔 절에서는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자기 탐욕을 채우려고 약한 자들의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영혼의 디톡스를 하지 아니하는 마음으로 인하여서 탐욕을 넘어서서 영적인 비만함, 영적인 거대함까지 나아가는 대단히 아픈 합병증의 결과인 것이죠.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이 다 이렇지 않아? 다 이렇게 살아가는 거 아니야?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겁니다.
어찌 나만 그럴까? 모든 사람이 다 그런데. 그래도 나는 주일 예배를 나오고 나는 하나님께 봉사하고 섬기잖아. 나는 그래도 그나마 낫지 않아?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오 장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교회 밖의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섬기고 헌신하며 초대교회를 섬기는 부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언제부터 세상의 재물을 탐하게 되고 세상의 것을 욕심내면서 이웃을 사랑하라는 내 계명을 다 벗어버린 채 그들의 것을 강탈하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들으라. 그리고 통곡해야 된다. 울며 다시 한번 회개해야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둔감함이, 둔감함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디톡스, 영적 비만을 덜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 통회하는 마음으로 내 가슴을 찢는 회개로부터 시작할 수 있어야 돼요. 이 회개는 단순한 감정적인 눈물의 흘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시대, 이 시간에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처절한 자기 깨어짐이시죠. 내 죄가 얼마나 하나님을 아프게 했는지 그분의 마음으로 나의 죄를 다시 한번 바라보며 애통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회개는요, 단순한 입술의 잘못을 넘어서서 내 마음과 뜻을 다해서 다시 하나님의 그 마음을 회복하는 그 회복의 과정이에요. 그의 행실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속에는 작심하면서 주님, 내가 내 모든 잘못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회개의 시간이 길지 못합니다. 왜요? 내 힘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통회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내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온전히 주의 영을 구해서 나의 약한 의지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내 노폐물을 디톡스를 해야 되는데 이 영적 노폐물을 저는 버릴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그 의지를 주옵소서. 주님, 내가 영적 다이어트를 통하여서 정말 약한 자들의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그 심장을 가지기를 원하는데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스가랴 사 장 육 절을 보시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가 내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무려 십육 년 동안 성벽 재건이 멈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는 말씀이 너희의 힘으로 성벽 재건하는 거 아니다. 나의 영으로 가능하다.
너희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다. 그러니 내게 도움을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칠 절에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우리 스스로 지어져 갈 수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은, 우리가 거룩해진다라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다시 태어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내 힘으로 영혼의 다이어트를 하겠습니까? 실제로 우리의 육체의 다이어트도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너무나도 어려운데요. 내 의지가 너무나 약해지는데요. 영혼의 다이어트가 그렇게 쉽겠습니까? 영혼의 노폐물을 처리하는 게 그렇게 쉽겠습니까? 그러니 성령님께 끊임없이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성전을 거룩하게 해야 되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동시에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원하지 않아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 내 안에 노폐물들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삶 속에서 은과 금에 녹슬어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독을 먹고 싶지 않아도 그 독을 먹게 되는 것이죠. 요즘 가장 크게 이슈되는 것 중에 하나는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이 생수를 마시는 사람은 생수를 마시지 않고 수돗물을 먹는 사람보다 무려 구만 개인가 구십만 개 그 미세 플라스틱을 더 먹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생수병 가지고 물 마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간다는 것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독소가 나를 침범하고 있고 우리 안에 노폐물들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영혼이 이런 세상의 파도에 휩쓸려 가지 않기 위해서 더욱더 거룩한 성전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쓰러질 겁니다. 실패할 겁니다. 그러나 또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제가 내 영혼의 디톡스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과 성결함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주님 다시 더러워졌습니다. 탐욕에 눈이 멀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주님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내 눈이 어느 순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그 마음을 벗어버린 채 세상의 것을 탐내고 있었습니다. 주여 다시 도와주시고 나를 일으켜 주옵소서. 끊임없이 실패를 통한 자신의 처절한 깨어짐이 가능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육적인 다이어트를 위해서 헬스장을 찾으면요, 처음부터 한 시간, 두 시간 러닝머신 뛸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막 백 킬로그램 이렇게 바벨을 들 수 없어요. 처음에 십 킬로그램도 들기 어렵습니다. 오 킬로그램부터 하다가 십 킬로그램 도전하면 실패해요. 근데 어느 순간 보면 이십 킬로그램 바벨을 들고 있는 것이죠. 이십 킬로그램 든다고 오십 킬로그램 바로 도전했다가 또 실패해요.
그러나 다시 어느 순간부터 삼십 킬로그램을 들고 있고 성장하여서 백 킬로그램의 이 바벨을 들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러닝머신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처음부터 어떻게 한 시간, 두 시간을 뛰어가겠습니까? 처음에는 걷기로 천천히 시작하던 내 이 건강이, 내 이 지구력들이 어느 순간 한 시간을 뛰게 되는 것이고 두 시간을 뛰게 되는 것이고 내 심장이 거기에 맞추어서 함께 뛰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성령의 영을 통하여서 실패하지만 다시 일으켜 주시는 오직 주님의 견인을 통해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걸 통하여 우리는 영혼의 디톡스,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아가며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성화의 단계까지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혼의 디톡스를 위해서 가장 음, 조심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면 바로 요요라는 현상입니다. 요요. 제가 닭을 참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아직까지도 이 싫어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닭가슴살이에요. 닭가슴살. 너무나 퍽퍽해요. 제가 이 한때 이제 허리가 좋지 않아서 재활 훈련을 받은 적이 있어요. 치료를 받았는데 그때 이제 상하체의 균형, 그 근육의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라고 하면서 가장 먼저 살을 빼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짐 일 년을 닭가슴살과 토마토와 이 고구마만 먹은 적이 있습니다. 마치 운동선수처럼 이 닭가슴살과 고구마와 토마토만 일 년 동안 먹은 적이 있어요. 저 평생에 처음으로 왕자를 봐본 그 시기였습니다. 내 배에도 왕자가 있구나를 알게 됐어요. 그런데 이 일 년여의 시간을 지나고 이제 건강해지니까요, 다시 이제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닭가슴살 먹기 싫어서 쳐다보지도 않았고요. 고구마 너무나 물린 거예요. 몸이 그 전보다 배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실제로 보니까는 이 과학적으로도 요요 현상이 이 몸에서 곡기를 끊기 시작하면 이 방어 시스템이 작동을 한답니다. 몸에서 방어 시스템이 작동을 하는데 어떻게 작동을 하냐면, 야, 이 친구가 언제 곡기를 또 끊을 수, 끊을 줄 모르니 많이 저장해 놓자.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기 전보다 더 많은 이 에너지 대사량을 비축한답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다가 여러분 멈추어 버리면 요요 현상으로 더 이 몸이 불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 우리 영혼의 디톡스, 영혼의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일 년 동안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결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다가, 야, 이 정도면 됐다. 내가 봐도 너, 나는 너무나 거룩해. 너무나 성결해. 야, 이 정도는 됐다. 조금 게으름을 피워도 되겠다. 신앙의 게으름을 피우는 순간 우리 영혼에 더 많은 노폐물들이 쌓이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영혼이 더욱더 비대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웃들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거예요. 내 영혼에 노폐물이 쌓여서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그 전보다 더욱더 짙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것은 이 영혼의 요요예요. 요요. 그러면 우리가 디톡스를 성령의 영으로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까지는 배웠는데, 그렇다면 요요는 어떻게 방지할 수 있는가? 여러분, 꾸준한 디톡스 비만을 예방하는 것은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감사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를 아는 자는 절대로 교만해질 수 없습니다. 감사를 알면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온 것을 알기 때문에 세상의 것을 더욱더 탐내거나 또는 어떠한 다른 것으로 내 욕구를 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또 감사하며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제가 매일처럼 이게 새벽에 예, 새벽 기도를 위해서 새벽에 나오면 가장 먼저 하는 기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새벽에 이렇게 투벅투벅 나올 거니까 걸어서 나옵니다. 아, 오늘은 너무 피곤한데, 아, 오늘은 빨리 말씀 전하고 돌아가서 쉬어야지. 딱 쉬었다가 생각하고 딱 나와서 앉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하는 말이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고 주의 말씀 선포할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또 그런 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더 기도가 오래돼요. 그러니까 감사를 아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를 아는 자에게 어떻게 노폐물이 쌓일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음을 아는데. 오늘 말씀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잘 들으셔야 되는 것은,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아가면서 부하게 살아가지 말라는 말인가? 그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부한 자들아, 너희들이 부함은 너희의 노력과 너희의 고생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통하여서 일하려고 하는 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말을 듣고 또한 너희 이웃들에게, 너희에게 신음하고 고통하는 그 가난한 자들의 소리를 들어서 그들의 구제에도 앞장서라라는 말씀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고 아픈 자들, 약한 자들, 가난한 자의 말을 듣지 않는 그러한 교만함이 아니라, 그러한 영적 비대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도 민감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진정한 그 심장을 가지고 나아가라라고 오늘 선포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 감사가 끊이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것도 감사하고요. 내게 또 주시지 않는 것도 감사하고, 내게 이것만 있어야 되는 이유도 주님 감사합니다. 그 감사함을 알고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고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것이죠. 그런 자에게는 교만한 마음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의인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의인을 정죄하고 너희가 힘들게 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실천하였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이웃 사랑을 알아야 되고, 뿐만 아니라 감사함으로 우리가 영혼의 디톡스와 영적인 비대함이 아니라 영적인 근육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새로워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믿음 안에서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 옷이 왜 옷이 좀을 먹었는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옷을 한 곳에 놔뒀어요. 한 곳에. 다른 곳으로 계속 이동을 시켰으면 옷이 좀 먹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끊임없이 한 곳에 놔뒀던 것이죠. 여러분, 근데 옷이요, 한 곳에 있으면 아무리 좀약을 넣어주고 먼지를 털어도 옷이 삭더라고요, 삭아. 또 옷에 그 냄새가 뱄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옷을 입고 뛰어다닐 때 그 옷이 다를 수는 있을 것이지만 그 다름이 세상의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주신 사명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해나가는 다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위해서 움직였으면 좋겠고요. 또 전도를 위해서 움직이길 바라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움직인다면 여러분, 내 안에 언제 이 영적인 비대함이 자리 잡을 수 있겠습니까? 내 몸에 어떻게 독소가 자리 잡을 수 있겠습니까? 내 몸에 독소가 들어오는 가장 큰 이유는 나쁜 것을 섭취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움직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움직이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인 건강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바라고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여러분, 우리가 겉사람은 늙어갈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머리에는 흰머리가 나, 나게 될 것이고 얼굴 이마에는 주름살이 늘어가겠죠. 그러나 진실로 영혼의 디톡스를 통하여서 영적인 다이어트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성결함으로 걸어나갈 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헬스장에서 무거운 기구를 들며 근육을 키우듯이 우리는 말씀과 순종 그리고 감사를 통하여서 영적 근육 운동을 가지고 나가고 또한 감사를 통해 요요를 방지하며 런닝머신 위를 달리며 심폐지구력을 키우듯이 우리 무릎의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서 믿음의 지구력을 가지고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제 안에 있는 탐욕의 독소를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옵소서.
주님, 세상의 기름으로 둔감해진 내 살찐 마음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그렇게 다짐하며 결단하면서 진실로 하나님께 마지막 날 만날 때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